힘들게 벌어요. 어쩌면 불행하게 벌 겁니다. 몸과 마음을 상해가면서. 근데 돈을 쓸 때는 너무 비합리적이고 감정적으로 소비를 합니다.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또 돈의 노예가 돼서 또 다시 불행하게 돈을 벌고 또 그 불행함을 잊기 위해서, 보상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? 또 감정적으로, 즉흥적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. 이 반복이 될 경우에는 결국에 우리는 돈 때문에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큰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이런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. 네, 돈을 어느 정도 내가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매주 화요일에는 이렇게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떤 종교인들은 신의 사랑으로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. 어떤 종교인들은 신의 자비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심, 집착을 내려놔라.